한화의 이천이십 티비 광고는 친환경 사업과 기술을 통해 탄소 저감과 기후위기 대응에 기여하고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한화의 신념을 전달했는데요. 이번에는 이공삼공 디지털 세대를 대상으로 탄소 발생을 줄이기 위한 일상 속 실천의 중요성에 대한 공감도를 높이고자 탄소 줄이는 기술 디지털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탄소 줄이는 기술 디지털 캠페인은 한화의 지속 가능성 메시지에 대한 수용성과 공감대 제고를 위해 디지털 시대의 영타깃의 성향과 디지털 고관여자들의 문법을 고려해 특화된 별도의 캠페인으로 운영됩니다. 일상에서 탄소를 줄이는 기술과 한화의 친환경 기술을 연결하여 제작된 이번 캠페인은 생활 속에서 남겨지는 탄소 발자국을 띠의 흔적으로 형상화해 아트필름 느낌으로 특색 있게 표현했는데요.
당신의 오늘에서 탄소를 줄이는,
탄소의 유해성과 생활 속 실천 방안을 통해 한화가 가진 기술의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탄소 저감 노력은 더 이상 특정 대상의 문제가 아닌 기업과 개인 모두의 문제인데요.
탄소를 줄이는 일상의 기술에 한화의 기술을 더해
한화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기후위기 원인인 탄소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며 사회적 인식 변화와 소비자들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태양광 에너지 기술과 그린 수소 에너지 솔루션, 친환경 플라스틱 소재 기술로 당신과 한화가 함께 만드는 탄소 없는 깨끗한 내일, 지속 가능한 내일, 한화.
탄소 제로 시대, 지속 가능한 내일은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해 만들어가야 할 텐데요. 오늘부터 하루 한 개씩이라도 탄소 줄이기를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